두 직선이 서로 평행합니다. 평행하니까요. a분의 삼, 이분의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분의 십이. 같고 같지 않아야 되겠죠. 마이너스 삼이 되면 안 됩니다. 자, x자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a는 육. 그래서 일단 a는 마이너스 육이라는 게 나와요. A의 값과 두 직선 사이의 거리. 그러니까 점을 여기서 하나 가져와 봅시다. 점을 요 점에서 하나 가져와 봅시다. 둘 중에 하나 영을 집어넣을게요. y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봅시다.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겠죠. 요 점과 요 직선까지의 거리는 루트 절대값, 루트 절대값. a제곱, a제곱 삼십육, 이의 제곱 사, a가 마이너스 육이었어요. 그럼 여기다 해주면 이십사죠. x에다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이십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, 루트 사십분의 이십이죠. 어, 요거는 사, 그냥 유리화 해봅시다. 사십분의 이십 루트 사십이죠. 먼저 해주면 이분의 루트 사십이죠. 루트 사십은 사십은 사십, 이 루트 십이죠. 루트 사십은 이 루트 십이 되기 때문에 루트 십이 되겠네요. A의 값과 A 값이 마이너스 육이죠. 마이너스 육, A의 값과 거리는 루트 십이 되겠습니다.